이게 하늘의 이치다. 병리청.
징벌의 빛.
손에 손잡고 지식을 너와 공유할게.
불꽃이여! 무념 단절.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
이것이 바로 지혜의 전.
빛이여! 세상을 밝히리! 번개는 영원히 빛나리.
하늘의 이치가 진군한다. 미견불.
포영 간파.
퍼져라. 지식을 너와 공유할게.
불꽃이여! 무념 단절. 도망칠 수 없.
이게 하늘의 이치다. 경천동지.
이따가 조금 아플 거야. 우리 집에 놀.
찬란한 불꽃! 핫! 지금이 정멸의 시. 징벌의 빛.
짜잔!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
타올라라.
치치미틀 계약을 이행해! 박한 별한테
산은 울리고 불은 새겨진 태양의 포효를 들어라! 영혼의 색채 다채롭게 피어나라! 불태워주마! 할머니,
마무리는 너희 몫이야! 등장!
화염으로 뒤덮여라! 하! 날 막을 수 있겠어? 불태워주마! 하! 하! 하!
반짝이는 순간! 그만 때려! 어이? 샤!
얏! 울려라, 골짜기야! 하늘의 불꽃으로 벌한다! 불태워주마! 최대 출력!
나와서 일해! 박한 별한테 혼나보시지!
가자! 대역! 화염으로 뒤덮여라!
난계.
포영 간파.
헤이! 지식을 너와 공유할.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
무념 단절. 도망칠 수 없다.
이게 하늘의 이치다. 병립.
퍼져라. 우리 집에 놀러와.
번개는 영원히 빛나리. 징벌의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 경천.
기억했어. 지식을 너와 공유할게.
빛이여! 세상을 밝히리!
무념 단절. 포영 간파.
이게 하늘의 이치다. 미경.
이따가 조금 아플 거야. 이곳이 바로 지혜의 전당.
불꽃이여!
번개는 영원히 빛나리.
태양이 나를
짜잔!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 봐줄 필요 없어. 시틀라리 미즈파파 공격해!
끌어라! 산의 피! 태양의 포효를 들어라! 불태워주마!
치치미틀 계약을 이행해. 마무리는 너희 몫. 온 세상을 따뜻하게.
하늘의 불꽃으로 벌한다! 하! 하! 타올라라!
봐줄 필요 없어. 박한 별한테 혼나보시지.
야! 산에 눌리고 불은 새겨진 화염으로 뒤덮여라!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 경천.
우리 집에 놀러와.
핫! 핫!
아녀반석.
퍼져라. 힛, 힛.
호이, 어? 핫, 헤헤. 손에 손잡고.
구수병주.
빛이여! 이따가 조금 아플 거야. 호이. 타락. 힛. 기억했어.
징벌의 빛.
차! 하! 협! 샤! 하! 차! 협! 하! 탓! 퍼져라. 닷!
도망칠 수 없다.
힛. 지식을 너와 공유할게. 협!
하늘의 이치가 진군한다.
지금이 정멸의 시간. 징벌의 빛.
우리 집에 놀러와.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
세상을 밝히리!
무념 단절.
정화의 불.
등장! 시미틀 계약 반짝이는 순간! 마무리는 너희 몫이야!
후! 야, 끌어라. 산의 피. 태양의 포효를 들어라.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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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올라라.
날 찬! 시틀라린 이즈파파 공격해!
가자. 산에 눌리고 불을 새겨.
온 세상을 따뜻하게!
화염으로 뒤덮여라. 불태워주마.